데이터 프로그 프리미엄 ABS 교체 쉘 액세서리는 PS5 디스크 버전에 완벽하게 맞는 보호 커버입니다. 마치 정품처럼 깔끔하고 깨끗한 마감으로 기기 사용 도중 질리는 느낌을 간편하게 바꿀 수 있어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합니다. 견고한 하드 페이스 플레이트 구조로 PS5 본체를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세련된 외관을 유지해주며 쉽게 교체 가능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PS5 사용자라면 교체용 커버로 새로운 기분 전환과 함께 제품 보호 기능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추천 아이템입니다. Magcubic 4K 안드로이드 11 프로젝터 HY320은 가성비가 뛰어난 시네마용 휴대용 프로젝터입니다. 1920x1080 해상도와 390ANSI 밝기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듀얼 IP6와 블루투스 5.0을 지원해 다양한 멀티미디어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LCD projection 기술과 16대 9 화면 비율, 자동 대형 보정 기능으로 사용 편의성을 높였으며 1m에서 4m 거리까지 투사 가능합니다. 리모컨과 내장 스피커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 장비 없이도 손쉽게 사용 가능합니다. 홈시어터, 엔터테인먼트, 시네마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며 휴대가 편리해 언제 어디서나 영화 감상이나 프레젠테이션에 유용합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분들은 교환 서비스가 아쉬웠다는 후기도 있으니 구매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계공 MACHINIST X99PR9 마더보드는 LGA 2011년에서 3소켓을 지원하며 인텔 제온 E5 V3 및 V4 프로세서와 호환됩니다. DDR4 메모리 4슬롯을 갖추고 최대 128GB까지 확장이 가능해 고성능 작업에 적합합니다. SATA 및 NVMe M.2 2280 슬롯을 지원하여 빠른 저장장치 구성이 가능하며 PCIe 3.0 슬롯과 함께 다양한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24핀 메인 전원 커넥터와 CPU 팬 헤더 등 필수 온보드 커넥터를 탑재했고 USB 2.0과 3.0 포트를 통한 편리한 주변기기 연결을 지원합니다. 1000Mbps 속도의 온보드 랜 포트가 있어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마이크로 ATX 폼 팩터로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사무실 업무, 영상 제작, 오디오 및 비디오 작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능과 확장성을 겸비한 메인보드입니다. CYANMI 8K 광섬유 HDMI 케이블은 10m와 15m 두 가지 길이로 제공되며 HDMI 2.1 규격을 지원하여 48Gbps의 고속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8K 골뱅이 60 HZ, 4K 골뱅이 120 HZ 해상도와 다이내믹 HDR, HDCP 2.3 등 최신 영상 기술과 완벽하게 호환되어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Braid 차폐 처리로 신호 손실을 최소화하며 4.8mm의 슬림한 외경으로 깔끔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TV, 모니터, PS5, 블루레이 플레이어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집안의 멀티미디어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연결성과 내구성으로 고화질 영상 감상에 최적화된 HDMI 케이블입니다. 업그레이드된 오토바이 안개등 보조 조명으로 BMW R1200GS, F800GS, F700GS, F650, K1600 모델에 적합합니다. 40W의 강력한 밝기와 6000K의 선명한 빛으로 야간 주행 시 가시성을 높여 안전한 라이딩 환경을 제공합니다. 견고한 디자인과 간편한 장착 방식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으며 내구성과 효율성이 뛰어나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라이더들에게 필요한 밝기와 신뢰성을 갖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메이키타 18V 배터리용 2분의 1인치 브러시리스 전기 임팩트 렌치로 강력한 1800N M토크를 자랑합니다. 무선 리튬 이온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어 휴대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무부하 시 7000 분당 회전수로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며 상업 제조용으로도 적합한 튼튼한 제품입니다. 휠 너트 분해에 뛰어난 성능을 보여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문제로 인한 반품 사례가 있으나 전반적으로 뛰어난 내구성과 사용 편의성으로 작업 현장에서 신뢰받는 도구입니다. 27500mAh 휴대용 압축 공기먼지 떨이 멀티 공기 송풍기 및 진공 청소기는 키보드와 컴퓨터 청소에 최적화된 무선 먼지 떨이 송풍기입니다. 강력한 바람으로 미세한 먼지까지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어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하며 무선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장소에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긴 바람 분출구가 헐겁게 결합되어 강한 바람 사용 시 분출구가 빠지는 경우가 있어 약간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가정용 컴퓨터나 키보드 청소를 위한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POLVCDG 골전도 헤드셋 X7M IPX8 방수 등급으로 수영 등 수중 활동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무선 블루투스 5.3 헤드셋입니다. 32GB 내장 메모리와 마이크 기능을 갖추어 통화와 고음질 음악 감상이 모두 가능합니다.
착용감은 귀걸이 스타일로 편안하지만 사용 시 약간 헐거운 느낌이 있을 수 있어 활동 중 미세한 움직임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음량을 높이면 소리가 일부 새어나가는 부분이 있으나 전반적인 성능과 음질은 일반적인 무선 골전도 헤드셋과 대등하며 방수와 다양한 음성 비서 지원 기능으로 운동이나 일상생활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 와이파이 3채널 미니 자동차 DVR은 전방, 후방, 내부 세 방향을 동시에 녹화할 수 있어 운전 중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을 꼼꼼하게 기록합니다. FHD 1080p 고화질 영상과 최대 30프레임의 부드러운 영상 재생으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내장 스크린과 비디오 앱 호환으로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야간 촬영과 안개 대비 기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명확한 영상을 보장합니다. 주차 모니터, 움직임 감지, 디지털 줌, 3D DNR 노이즈 제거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차량의 안전을 한층 더 강화해줍니다. 최대 128GB 외부 메모리 지원과 자동 화이트 밸런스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사용이 간편합니다. 이 미니 DVR은 차량 내 필수 장치로 안전운전을 돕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어택 샤크 X3 블루투스 마우스는 픽사트 PAW3395 센서를 탑재해 최대 26,000 dpi의 정밀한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2.4G 무선과 블루투스, 유선까지 지원하는 tri-mode 연결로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볍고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장시간 게임 시에도 편안하며 매크로 기능과 간편한 소프트웨어 설정으로 나만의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 빠른 반응 속도와 부드러운 커서 움직임으로 실제 게이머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가벼우면서도 방해되지 않는 편안함과 정확한 센서 성능에 만족하며 익숙해지면 더욱 뛰어난 사용감을 경험할 수 있다고 전합니다. 새로운 마우스 교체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다이슨 V7, V8, V10, V11, V15 진공청소기와 완벽하게 호환되는 전기걸레 헤드 브러쉬입니다. 물탱크가 분리형으로 설계되어 청소 시 편리함을 더하며 천걸레 액세서리로 바닥을 더욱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훌륭하게 작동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다소 최고의 품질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청소 효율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실용적인 예비 부품입니다.
R36S 쿨 핸드헬드 비디오 게임 콘솔은 3.5인치 IPS 스크린을 탑재한 휴대용 포켓 비디오 플레이어입니다. 리눅스 운영체제로 다양한 레트로 게임 15,000개를 내장하여 어디서나 오랜 시간 즐길 수 있습니다. 64GB의 저장 용량과 최대 256GB까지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으로 넉넉한 게임 데이터 보관이 가능하며 Type-C 충전 인터페이스로 편리한 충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게임 플레이 시 선명한 화질과 응답성을 자랑하지만 일부 고사양 게임에서는 원활한 작동이 어려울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배터리는 2500mAh 용량으로 적당한 사용시간을 제공하며 와이파이 기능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폭넓은 사용자층에게 적합한 휴대용 게임 콘솔입니다. 이 캠핑 방수포는 초경량 사각 태양 대피소로 다양한 야외 활동 시 그늘막과 방수 텐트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5에서 8인용 크기로 넉넉하며 바닥과 외부 모두 3000mm 이상의 방수 지수를 갖춰 갑작스러운 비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착용감 좋은 색상과 맞춤 가능 기능으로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차박 텐트 플라이로도 활용 가능해 캠핑이나 해변, 정원 등 다양한 환경에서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가성비 높은 야외 필수품입니다.